소식이 터졌습니다. 바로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간암 일 차 치료제 병용요법이 유럽 종양학회 ESMO 가이드라인의 간암 일 차 치료제로 등재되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돈대니 유튜브 채널 구독자 돈댄디님들은 이미 다 알고 계셨죠? 이미 이전 영상에 답이 전부 있었습니다. ESMO 가이드라인 등재 결정은 세계적인 석학과 전문가들이 과학적 근거와 임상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여 여러 단계의 평가 절차를 거쳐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지난 위에 표시된 영상에서 제약, 바이오, 글로벌 석학, 전문가, 의사들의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이미 살펴보았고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세계적인 권위를 인정받은 전문가 집단이 과학적 근거와 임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ESMO 가이드라인 등재를 결정하는 것이죠. 이러한 가이드라인을 바탕으로 의사들은 자신의 환자들에게 치료법을 처방하는 것이죠. 지난번 영상에서 강조하였듯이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자칭 제약바이오 전문가 애널리스트, 방구석 유튜버, 블로거들의 헛소리가 아닌 세계적으로 권위를 인정받은 제약바이오 분야 석학, 전문가, 그리고 의사들의 발언과 목소리입니다. 자, 이제부터 미래를 관통할 수 있었던 글로벌 석학, 전문가, 의사들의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간암 일 차 치료제 평가를 들어볼 시간입니다. 모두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투자 인사이트를 한 단계 높일 시간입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전체 알림 설정 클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의 영상 제작에 큰 원동력이 됩니다. 돈대니 유튜브 채널과 함께 한다면 분명 더욱 유리한 위치에 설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있죠. 투자의 결정을 내리시기 전에 반드시 자체적인 조사와 학습을 수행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HLB 종목 투자는 큰 변동성을 동반할 수 있으니 신중한 접근이 필요함을 알립니다. 글로벌 제약 바이오 분야 석학 및 의사들의 발언을 직접 들어보시죠. 첫 번째, 안트 보겔, 글로벌 top 암 전문 종합병원 프린세스 마거릿 암센터 교수입니다. 또한 독일 하노버 의대 교수이자 유럽 간암 분야 최고 석학 중 한 명입니다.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은 췌장의 생존기간과 별도로 발병 원인이나 간 기능이 떨어진 환자 등에도 상관없이 쓸 수 있다는 점이 높은 경쟁력입니다. 환자의 관점에서는 높은 항암 효과와 더불어 어떤 항암제가 치료를 받는 동안 환자의 삶의 질까지 높게 유지시켜 주는지가 매우 중요한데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은 이 점에서 큰 경쟁력이 있습니다.
리보캄넬과 아바티센 모두 전체 생존율 오에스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을 뿐 좋은 약물이며 아바티센은 시장을 선점한 효과를 누리고 있지만 리보캄넬은 이 틈새를 치고 들어가기 위한 임상적인 근거를 확보했습니다. 환자의 아바티센을 처방하기 전 내시경을 권고하는데 이를 묵과하고 처방했다가 환자의 출혈 이슈가 생기고 잘못되면 온전히 전문의 책임이 됩니다. 해외에선 내시경 검사 선조치에 소요하는 시간이 적게는 삼 주 길게는 한 달 반까지 걸리는데 그만큼 환자의 투약할 결정적 시기가 늦어진다는 의미라는 점도 생각할 만합니다.
아메드 오마르 카셉, 미국 최고 암 전문 병원 텍사스 대학 엠디 앤더슨 암센터 교수입니다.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을 병용한 글로벌 삼상은 간암 치료제 역사상 가장 긴 환자 생존 기간을 입증했을 뿐만 아니라 비절제성 간암 환자들에 대한 표준 치료 수준을 현저하게 높인 기념비적 결과입니다.
리차드 핀, 유엘씨에이 의과대학 교수이며 간암 분야 세계적 영향력이 높은 석학입니다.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은 좋은 임상 결과를 보여 FDA 허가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어떠한 발병 원인에 상관없이 모든 환자에게 폭넓게 처방되는 좋은 치료제가 될 것입니다.
리차드 김, 플로리다 머핏 암센터 교수님이며 수많은 항암 신약 임상에 참여한 경험이 있는 종양학 분야 권위자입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얼마 전 엘레바가 설립한 과학자문위원회의 위원으로 초빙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경구용 제제로 인한 복용 편의성에 더해 사전에 내시경을 진행할 필요가 없다는 점은 기존 치료제 대비 확실한 강점입니다. 과거 간암 사기의 경우 전체 생존기간이 열 개월에도 이르지 못해 환자들의 치료 의지가 약했던 것을 상기해보면 이 년 가까운 생존기간을 보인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의 결과가 앞으로 환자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칠 것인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스테펜 첸 교수, 홍콩 중문의과대학 교수이며 ESMO 유럽종양학회 운영위원이자 글로벌 간암 분야 권위자입니다. 이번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글로벌 임상 삼상에도 참여한 경험이 있습니다.
나라면 환자에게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을 처방할 것입니다. 일 차 치료에서 환자의 삶의 질을 이렇게 높이는 데이터를 낸 약물이 없었습니다. 초기 처치 후 간 수치를 이유로 투약 중단을 우려하는 약물보다 간 수치 상관없이 처방하는 약물을 선택하는 게 합리적입니다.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은 환자의 연령대에 상관없이 피로, 통증, 식욕부진 등 다양한 지표에서 삶의 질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은 다양한 환자군을 포괄할 수 있다는 점을 임상에서 데이터로 입증했습니다.
강형석 교수, 샌프란시스코 대학 교수이며 간암 및 종양학 전문의입니다.
인허가가 나지 않은 두 개의 다른 계열 의약품의 동시 인허가 엔디에이와 비엘에이를 노리는 도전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임호영 교수, 삼성서울병원 혈액종양내과 교수이자 암질환 심의위원회 위원장입니다.
간암 환자들은 출혈성 경향이 있는데 현재 아바스틴은 간암 치료제로 대장암의 이 배 용량을 쓰고 있어 출혈 위험성이 더 높습니다. 의사들은 처방 시 왜 이 약을 선택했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야 하는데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은 약효는 물론 경구용 제제로 인한 복용 편의성, 출혈에 대한 안전성 등 기존 약보다 여러 면에서 뛰어나기 때문에 선택받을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아밋 마이크, 미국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 대학 교수이자 미네소타 로체스터 대학병원의 위장관 종양 전문의입니다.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이 암을 사멸하는 핵심 면역세포인 T세포의 피디 일 발현을 억제해 T세포의 공격력을 높이고 암의 미세환경을 정리해 T세포가 암세포에 효과적으로 침투할 수 있게 돕는 등의 기전으로 항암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이 간암 일 차 치료에 있어 획기적 치료법을 제시했습니다. 허가 후 표준 치료제가 될 것입니다.
어떤가요? 글로벌 제약 바이오 분야 권위 있는 석학과 의사들의 발언입니다. 대부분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임상 결과뿐만 아니라 환자 측면에서의 이점을 다루고 있으며 처방의 당위성을 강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결국 약을 처방하고 치료하는 행위를 하는 것은 이들입니다. 저는 이들의 의견이 더욱 신뢰성이 있으며 중요한 정보라 생각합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신분이 밝혀져 있지 않거나 전문성과 권위가 없는 방구석 유튜버, 기자, 블로거들과 자칭 전문가라고 칭하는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을 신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글로벌 제약 바이오 분야 전문성을 인정받고 권위를 갖춘 석학과 의사들의 의견을 신뢰하시겠습니까? 답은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신뢰성이 확보되지 않은 찌라시와 루머에 흔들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 중 하나는 정보를 선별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보 분별 능력은 각자의 몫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클릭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시면 더욱 유익한 영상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인사이트 넘치는 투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대니 안되니 돈댄디 투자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